안녕하세요. 일주일에 오만 원씩 적립해 나가는 적립식 투자를 지향하는 데일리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아참, 댓글을 달아주셔도 감사합니다. 영상 기준 구월 삼일로 십오 주차가 끝났습니다. 예수금은 오만 원씩 십오 주차로 총 칠십오만 원이 되었습니다. 벌써 백만 원에 다가서고 있습니다. 현재 주식과 현금의 비중은 주식 오십구만 원으로 팔십 퍼센트 정도이며 현금은 십팔만 원 정도로 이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. 그럼 이번 주 지수를 볼까요? 이번 주 코스피 지수를 주봉으로 보면 이번 일주일 동안은 반등하며 양봉으로 마감했습니다. 생각보다 반등의 강도가 세 보이는데요. 다음 주 이십 주 이동평균선을 기준으로 하락 전환할지 관찰해보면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이제 저희 계좌 내역을 볼까요? 파트 일 운용 계좌 내역입니다. 왼쪽 사진은 지난주 계좌 내역이며 오른쪽은 이번 주 계좌 내역입니다. 이번 주는 현대차증권을 십만 원가량 매수했습니다. 그 밖에 특이사항으로는 한국자산신탁이 마이너스 십 퍼센트였다가 마이너스 칠 퍼센트로 소폭 상승했다는 점입니다. 왜냐하면 한국자산신탁이 마이너스 십 퍼센트보다도 떨어지면 추가 매수를 고려하고 있었는데 이번 주는 소폭 상승하면서 다시 추가 매수와 멀어졌기 때문입니다. 그 외에 혹시 저희 보유 종목이나 계좌 관련하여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달아주세요. 파트 이 뉴스나 공시 등 보유 종목들의 이야기입니다. 이번 주 보유 종목들의 공시에는 별다른 내용이 없었습니다. 다만 인터넷 뉴스를 보다가 메리츠증권과 관련하여 기분 좋은 뉴스가 있었습니다. 얼마 전 메리츠그룹에서 배당컷을 언급했었는데요. 배당을 많이 주던 종목이라 우려 섞인 뉴스들이 많았습니다. 그때 저는 돈을 잘 버는 주식이 배당을 줄이면 오히려 기업 가치는 상승할 수 있으며 그 여유 자금을 어떻게 쓰는지에 따라 악재인지 호재인지 달라질 수 있다고 했는데요. 현재 자사주 매입 뉴스와 더불어 주가도 잘 올라주어 기분 좋은 뉴스도 나왔습니다. 그럼 이번 주는 신규 매수 종목인 현대차증권의 차트를 보며 매수 관점을 이야기해볼까요? 파트 삼 현대차증권의 매수 타점 투자계획. 현대차증권의 차트입니다. 현재 매수 가격은 만 이천칠백 원입니다. 만약 현대차증권의 주가가 더 떨어진다면 만 원부터 만 천 원까지 보고 추가 매수를 할 생각이며 그것보다도 더 하락한다면 칠천 원 부근부터 조금 더 추가 매수를 하고자 계획했습니다. 시간이 지나 현금이 조금씩 쌓이는데 주가가 만 오천 원보다 아래에 있다면 그때도 조금 더 추가 매수를 할 생각입니다. 그보다도 더 떨어진다면 생각하고 싶지도 않네요. 역시나 현금 비중 관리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십오 주차도 끝났습니다. 주식을 제가 잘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지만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데일리였습니다.